네, 제가 볼 때는 저희 성도님 중에는 이런 분이 많이 계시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분이 또 일부는 계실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이냐면은 일 인 가구입니다. 일 인 가구. 한 사람만 이제 집에 산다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 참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을 드린 것과 같이 일 인 가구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아, 이것으로 인해서 아, 인격적인 관계를 갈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또 외로움의 깊이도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반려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다르게 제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애완용 돌 들어보셨나요? 예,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시죠? 근데 반려돌, 애완용 돌이 있습니다. 인격을 가지지 않는 돌이 있는데 이 돌을 향해서 어, 돌순아 내가 회사 다녀왔다 <laughs> 이러면서 예, 이렇게 돌을 키우는 사람이 제, 제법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일단 사실 모두가 다 그렇겠지만 사실 확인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 땡땡땡이란 내 땡땡이라는 그 사이트에서 반려돌이라고 쳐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반려돌을 구매한 사람이 정확하게 육백이십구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리뷰를 남긴 사람이 삼백오십일 명이고 또 이 돌을 사겠다고 찜을 한 사람이 거의 삼백 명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애완용 돌을 특별한 좀 이상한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법 많은 사람들이 이 애완용 돌을 찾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아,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끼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애완용 돌, 반려돌이 생겨났지만 이 돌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판매량을 자랑하는 그런 반려존재가 있습니다. 반려식물입니다. 제가 반려식물을 검색해 보니까 이 반려돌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식물을 구매하고 또 리뷰를 남겨놓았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반려돌과 반려식물과의 차이점이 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식물에게는 생명력이 있는 것이죠. 돌에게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생명력이 있다는 것은 어, 성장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도 이제 성장이라는 변화가 있으니까 돌보다는, 반려돌보다는 반려식물이 훨씬 더 인기가 많은 것이죠. 왜? 생명력이 있고 성장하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존재의 생명력이 있다는 것은 그 존재에 대한 기대감을 갖도록 만듭니다.
특히 그 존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대감을 갖도록 만듭니다. 이 관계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자에 제가 식물을 키우는 데 재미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밝혔더니 담임 목사님이 너도 나이 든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식물에 대한 관심이 생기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식물들을 제가 구해다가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대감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 식물이 어떻게 자라가지고 어떤 모양으로 나중에 성장을 할 것인가, 이런 기대감이 생기더라고요. 특히 화초 같은 경우, 꽃을 피우는 이러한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 꽃이 피면은 어떤 향기를 낼까, 아, 그런 또 기대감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기대감이 왜 생기냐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생명력이기 때문에 성장하는 그런 것을 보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관계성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길 가다가 옆에 화초가, 그 잡초가 있습니다. 잡초에게는 저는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에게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어떤 기대가 있었냐면은 고린도 교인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으로 고린도 교인들을 낳았습니다. 어, 반려동물이나 식물을 키우는데도 이 기대감이 상당한데 하물며 바울이 가진, 이들에게 가진 기대감은 어떠하겠습니까? 어, 비교가 불가능한 것이죠. 바울은 영적 아비된 입장에서 고린도 교인들이 성장할 것을 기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기대가 고스란히 녹아져, 녹아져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던 자에서 완전히 변화되기를 원했습니다. 거기서 돌이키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전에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났던 분열이 있습니다. 바울을 향한 적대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은사라는 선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서 맺어진 악한 열매들이었습니다. 그 열매들이 바로 분열과 다툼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예전의 길에서 돌이켜서 영적인 진보를 이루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성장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특히 연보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연보와 관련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많은 돈을 모으는 것이 연보의 목적은 아닙니다. 물론 돈이 많이 모이면 좋죠. 어, 더 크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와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이 목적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뒷부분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연보의 목적은 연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인가, 그 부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거룩한 열심이 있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은 바울이 아가야 지방 사람들이 연보를 준비한 것에 대해서 마게도냐 성도들에게 자랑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가야는 지금 우리나라의 도의 개념으로 받아들이면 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경기도 안에 화성시가 있는 것이죠. 이것과 마찬가지로 아가야 지방 안에 고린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가야 지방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은 곧 고린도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고린도 성도들이 연보에 대한 열심을 내는 듯한 그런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기뻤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가 첫걸음을 뛸 때 부모가 그것을 자기 혼자만 압니까? 아니죠. 아, 뭐, 그 아이의 할아버지, 본인의 아버지나 어머니, 할머니, 막 온 전, 막 천지에 소문을 낼 겁니다. 아이가 첫걸음을 뗐, 뗐다고. 여러분, 이것도 이렇게 자랑할 만합니다. 그런데 바울의 영적인 자녀들이 연보에 대해서 와, 도와줘야 되겠다라고 열심을 내는 모습이 얼마나 자랑스러웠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인들이 연보에 대해서 열심히 냈던 이 부분을 마게도냐 성도들에게 자랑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고린도 성도들은 연보를 시작하는 척만 했지 동참하지는 않았습니다. 마게도냐 성도들은 마귀의 함정에 빠져서 연보를 맺지 못했던 이 고린도 성도들과는 달랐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하는 척만 했지 시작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게도냐 성도들은 하는 척만 한 것이 아니라 진짜로 했습니다. 연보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게도냐 성도들에게 거룩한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남일로 받아들이면은 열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만약에 아가야 지방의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연보에 열심을 내었다라는 소문을 들었다고 한번 치겠습니다. 그러면 어, 그럼 좋은 일 했네 하고 그냥 남일처럼 넘겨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게도냐 성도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일이 곧 자신의 일인 것처럼, 나도 해야 되는 일인 것처럼 열심을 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거룩한 열정입니다. 그들은 이 열정을 실제로, 실제로 불태워서 연보, 그것도 분에 넘치는 연보, 이 연보를 모으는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마치 머리가 꼬리가 되어버린, 되어버린 듯한 이 고린도의 성도들이 마게도냐 성도들처럼 거룩한 일에 열심을 내기를 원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룩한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을 여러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칠 절 후반부를 보시면은 하나님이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는 성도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일들, 이 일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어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원하는 마음, 이 귀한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비로소 생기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이 깨달음이 없을 때는 그냥 의무감만 있습니다. 의무감으로 하기 때문에 일을 감당하고 있을 때는 이 일이 단순히 힘들다는 부담감만을 줍니다. 또 만약에 이 일을 감당하지 않고 있을 때는 단순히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부담감을 또 줍니다. 그러니까 부담감에 부담감을 주는 것뿐이죠. 여러분, 이처럼 단순히 의무감으로 하는 일에는 즐거움이 없습니다. 그냥 부담스러운 짐처럼 여겨질 뿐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와서 하는 일은 다릅니다. 그 일에는 반드시 즐거움이 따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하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을 여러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아멘. 바울은 준비된 연보가 참 연보다라고 가르침을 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가르침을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뭐를 한다는 것이죠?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기 싫은 일을 할 때는 절대 준비하지 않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부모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그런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녀들을 대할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는 일입니다. 학교를 갈 준비를 하라고 하라고 잔소리를 해도 아이들은 웬만해서는 준비를 빠르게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간단하죠. 학교 가기 싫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이동산에 가는 날이든지 아니면 워터파크에 가는 그 날이 되면은 정말 놀랍도록 신속하게 <laughs> 일어납니다. 부모보다 먼저 준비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고 싶은 것이죠. 그곳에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준비를 척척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교회로 장소로, 장소를 옮겨가지고 헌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이 드리는 것을 부담으로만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리기 전에 주판부터 튕깁니다. 그리고 교회에 와서 이 지갑이나 주머니를 뒤집니다. 헌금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준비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은 드리는 것에 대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드릴 것을 미리 어떻게 하는 것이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들이라고 해서 드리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전혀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들 역시 부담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담감보다 드리는 즐거움이 훨씬 더 큰 것입니다. 여러분, 마게도냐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의 삶을 객관적으로 따져보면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삶을 살아가던 중에 거액의, 이 거액의 연보를 모은다는 것은 정말 부담스러운 일을 넘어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부담을 이겨내고 그 불가능을 넘어서서 연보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는 드리는 즐거움이 더욱 컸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었던 이 마게도냐 성도들은 그야말로 즐거운 마음으로, 우러나는 마음으로 연보를 준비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의 성도들이 이와 같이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자, 육 절 말씀, 육 절 여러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읽으시고 나서 혹시 이런 생각 드신 분 계십니까? 어, 너무 뻔한 이야기 같은데? 이런 생각 드신 분 계십니까? 언뜻 생각해 보면 이 말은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뻔한 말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에는 심오한 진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자연의 이치를 설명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믿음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리는 행위는 엄밀히 말해서 믿음의 행위입니다. 짧은 안목으로 본다면 종자가 되는 씨앗이 있지 않습니까? 그 씨앗을 당장에 먹어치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당장에 배가 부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농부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당장에 배가 좀 고프더라도 이 씨앗을, 배고픔을 참고 이 씨앗을 심게 되면은 이 씨앗이 시간이 흘러서 수십 배, 수백 배의 결실로 돌아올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씨를 뿌리는 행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연보를 하는 것이, 연보를 하는 것이 곧 씨를 심는 행위와 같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연보, 곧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십 절 말씀 여러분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십 절 시작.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아멘. 여러분, 이 십 절 말씀에서의 주체는 철저하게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개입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실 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 곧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믿음입니다. 바울은 농부가 씨앗을 심고 양식을 스스로 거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이 씨와 먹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열매를 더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를 볼 때는 여러분 볼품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엄두조차 나지 않습니다. 나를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에게 일을 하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바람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기 어려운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이 씨앗을 심어야 한다는 것이죠. 뿌려진 씨앗이 싹을 틔우고 줄기를 올려 꽃 피우며 열매 맺도록 하는 것, 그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다시 마게도냐 성도들 생각을 해보시겠습니다. 그들은 먹고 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코가 석자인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도들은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이 믿음을 가지고 연보에 동참했습니다. 씨앗을 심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씨앗을 심은 이 마게도냐 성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전에 읽으셨던 십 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풍성하게 하시고, 아멘. 여기까지 읽으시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자에게 풍성한 열매를 약속하셨습니까? 심는 자입니다. 심는 자. 눈앞의 것만 보고 종자를 홀랑 먹어버리거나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실 것을 믿고, 그것을 믿고 심는 자, 오직 심는 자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받아 누릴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오직 심는 자가. 여러분, 믿음으로 심을 때는 당장 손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왜? 씨앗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먹을 것이 없어지거든요. 그런데 당장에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으로 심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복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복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심는 자는 결코 교만하, 교만하지 않습니다. 열매 맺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깨닫기 때문에 겸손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다만, 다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라는 것, 그것을 매 순간 되새기기 때문에 그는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살아가는 자가 어떠한 자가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가 어떠한 자인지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거룩한 열심이 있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식탐이 있는 자는 뱃살을 얻게 되고 또 명예욕이 있는 사람은 많은 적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싶은 이 욕심과 열심이 있는 자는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높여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 해드리고픈 그 열심을 쫓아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나 자신을 기쁘게 하고픈 그런 열정을 쫓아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거룩한 열심을 불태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억지로 하는 것인지 아니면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하는 것인지 그것을 잘 드러내, 드러내는 지표가 되는 게 있습니다. 말씀드렸죠? 준비하는 것입니다. 대개 억지로 하는 것은 준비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예배를, 이 표현이 굉장히 좀 그렇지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고 예배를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자원해서 준비해서 드리는 사람이고요. 예배를 보는 사람은 억지로 보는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보이잖아요, 보는 거는. 여러분, 예배를 억지로 보는 사람들은 주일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주일을 준비하지 않기 때문에 예배를 언제든지 뒤로 밀어버릴 준비를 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 준비가 아니라 안 드릴 준비를 하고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친한 지인이 방문하면은 예배를 가차없이 뒤로 밀어내버립니다. 여행을 가기 위해서 예배를 뒤로 밀어버립니다. 제가 그래도 여러분 청년 사역을 굉장히 좀 오래 한 편이거든요. 근데 보이는, 한결같이 보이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남친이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오면은 그날은 예배 안 드리는 날입니다. 가차없이 그냥 뭐 고민할 새도 없습니다. 그냥 예배를 뒤로 밀어버립니다. 안 드립니다. 여러분, 굉장히 안타까운 현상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면 그것을 완전히 잊어버렸기 때문에 보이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에게는 자발적인 마음, 즉 우러나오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우러나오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예배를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예배를 비롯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일을 하더라도 무엇을 하게 되는 것입니까? 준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이런 준비된 모습이 있으십니까? 자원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을 쫓아 사는 데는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본성에 따라서 무엇이 더 이익이 되는지를 따져보고 쫓아가면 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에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마게도냐 성도들은 당장 눈앞에 이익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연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최선을 다해서 연보를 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가난했던 성도들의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지는 이런 하나님의 일이 세상 밖으로 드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 십이 절 여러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마게도냐 성도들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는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의 성도들 역시 이 일에 동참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동참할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도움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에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어떤 일들을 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 올려드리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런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이는 것만을 따르려 한다면은 어쩌면, 어쩌면이 아니라 확실하게 믿음으로 심는 일을 평생 못할 겁니다. 보이는 것만 쫓아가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먼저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 기도한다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명하시는 어떤 것이 생길 것입니다. 진정 내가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믿음 말입니다.
우리가 그 명령에 순종하면 그 순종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거룩한 열심을 내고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준비하며 믿음으로 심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